제목 천미쌀, 이찬석 지음. 먹어보니 다르다. 달라도 너무 다르다. 사람이라고 다 사람 아니다더니 쌀밥이라고 다 쌀밥 아니더이다. 천미쌀은 하늘이 품에서 내준 선물 이외다. 드셔보면 압니다. 다르다는 것을. 이찬석 지음. 천미쌀 삼행시. 천, 천국에서 천사들이 드시는 건강식입니다. 미, 미처 알지 못하시는 분들 한번 드셔보세요. 쌀, 쌀이 아니라 보약입니다. 이찬석. 천미쌀. 천미쌀의 좋은 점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천미쌀은 생현미로 가공, 완전 영양, 맛도 좋고 소화도 잘 됩니다. 0분도의 비밀. 천미는 스필 스크래칭 필링 공법으로 탄생한 찰지고 부드럽고 달고 고소한 영양쌀입니다. 천미쌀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쌀의 구조에서 백미 5%, 쌀눈 66%, 미강 29%. 현미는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필수 영양의 균형을 완벽히 이루어주는 완전 식품입니다. 현미의 구성 성분 중에 탄수화물 80%, 단백질 12%, 지방 8%의 완전 식품이 인체 구성 성분의 탄수화물 80%, 단백질 12%, 지방 8%와 같습니다. 현미는 인체의 구성 성분과 같습니다. 천미쌀 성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미에는 23가지 필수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이 중에 옥타코사놀, 알파토코페롤, 감마오리자놀, 가바, 식이섬유, 리놀렌산, 비타민 B1, B2, B6, 현미에 들어있는 23가지 필수 영양소입니다. 0분도의 비밀, 천미가 갖고 있는 해독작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맥경화 예방. 두 번째, 당뇨의 개선에 도움. 세 번째, 뇌세포 손상을 방지. 네 번째, 피부 건강에 도움. 다섯 번째, 다이어트에 도움. 여섯 번째, 탈모를 예방합니다. 미국 코넬대학에서 백미를 실험했습니다. 백미는 도정시 영양소의 95%를 제거하는 것을 백미라고 하는데 매 끼마다 약 140g의 설탕을 먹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백미는 밥상 위의 테러리스트라고까지 표현합니다.
MBC 신비한 TV 서프라이즈 세상에 이런 일이 예능 프로그램에서 수백 마리 쥐에게 백미와 현미를 먹인 결과를 방영했습니다. 백미와 물만 먹은 쥐가 15일 만에 모두 죽었다는 놀라운 결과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모든 쥐들이 털이 빠지며 죽었다고 합니다. 생명의 쌀, 천미는 영분도 100% 영양쌀입니다. 당꼬치쌀을 아십니까? 당뇨, 고혈압, 치매에 좋은 쌀, 당꼬치쌀입니다. 백미는 벼를 10분도 이상 도정하여 사실상 탄수화물 덩어리만 남은 것을 말하며 현미는 벼의 왕겨만을 벗겨낸 것을 말합니다. 현미는 백미에 비해 도정 과정이 적으므로 도정 과정 시 손실되는 쌀겨와 쌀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천미쌀은 사실상 영분도이며 스필 공법으로 탄생한 거의 100% 영양 보약쌀 현미입니다. 쌀눈 66%, 미강 29%의 현미가 도정 과정에 10분도, 12분도까지 도정을 하면 5%만 남은 탄수화물 백미로 영양소가 감소합니다. 천미는 0분도, 100% 영양쌀입니다. 영분도의 비밀, 천미쌀이란 현미쌀로 하늘이 내려준 원형 그대로의 쌀이라는 뜻으로 벼에 있는 풍부한 영양소를 거의 손실 없이 모든 사람들이 즐겨 먹을 수 있도록 최소한의 가공을 하여 품질, 가격, 공정 단축, 위생 등을 획기적으로 개선한 쌀을 말합니다. 우리는 영양의 보고인 현미를 맛 하나 때문에 쌀눈도 미강도 깎고 또 깎아버리고 찌꺼기라 불리는 백미를 만들어 결국 독이 되는 쌀을 만들어 오늘날 마침내 성인병의 온상이 되었습니다. 천미는 현미의 문제점과 백미의 단점을 해결한 영양 만점의 하늘이 사람에게 준 생명의 쌀 천미입니다. 특히 즉석에서 도정한 천미를 꾸준히 드시면 자연 치유력이 높아집니다. 천미를 드시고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지키며 영육이 강건한 행복한 삶을 이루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